짝눈 교정, 눈매 교정으로 해결될까?
안녕하세요. 사진상으로 보면은 사진상 왼쪽과 오른쪽 눈의 차이가 제법 커 보이는데요. 실제로 봤을 때, 그러니까 사진상 오른쪽 눈에는 쌍꺼풀, 속쌍꺼풀이 좀 잘 잡혀 있고, 사진상 왼쪽 눈에는 속쌍꺼풀이 좀 풀려가는 상태일 때도 저렇게 보일 수가 있고요. 아니면 둘 다 속쌍꺼풀이 있는 상태인데 눈 뜨는 힘의 차이가 날 때도 이렇게 짝눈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전자에 해당되는 경우라면 어떻게 보면은 작게 속쌍꺼풀을 다시 정확하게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짝눈이 해결될 수 있지만, 후자에 해당되는 경우라면은 예상하신 것처럼 눈매교정이라는 수술이 필요한데요. 눈매교정 내에는 절개와 비절개의 수술 방법이 존재를 하고, 지금 정도가 크지 않기 때문에 비절개의 수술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은 되는데, 아시겠지만 사진상으로 보여지는 모습과 실제로 봤을 때의 다른 모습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상담에 의한 판단이 가장 중요하고요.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속쌍꺼풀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한지 아니면 눈매교정이 필요한지 그 두 개로 나눠보고, 눈매교정 내에서도 어떤 수술 방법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디테일한 상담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